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이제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어, 앞으로 오 주에 걸쳐서 발람의 예언 시리즈를 할 계획입니다. 음, 오늘은 그 서문 형식으로, 서론 형식으로 발람의 예언 시리즈 프롤로그라고 해, 해봤는데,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민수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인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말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네, 어, 굉장히 심지가 굳은 말씀 같죠? 네, 좀 이따 이 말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은, 자, 이스라엘 민족, 민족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여정 속에서 여러 가지 민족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 전쟁도 하고 때론 피해가기도 하고, 예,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이스라엘이 피해간 민족이 바로 에돔이죠. 에돔. 자, 에돔은 어떤 민족입니까? 네, 에돔은 이스라엘의 형제 민족이죠. 형제 민족. 네. <laughs> 그래서 에돔이 사실은 이스라엘한테 굉장히 못된 짓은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에돔을 피해서 갑니다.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에돔은 전쟁을 불사했는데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전쟁을 피했습니다. 자, 왜요? 예, 어떻게 고륙간에, 고륙지간에 <laughs> 전쟁을 할 비극은 일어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피해갔지요. 네, 돌아서 갔습니다. 안 그러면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면 훨씬 더 길이 단축되는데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아모리 족속은 전쟁을 해서 물리쳤죠. 근데 이 와중에 이제 모압이 긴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자신의 땅 밑 아래쪽에 이제 아모리 족속이 있었는데 그 아모리가 자신들의 방패막이가 돼줄 줄 알았지만 자신보다 강했던 아모리가 여지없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발락 왕이 굉장히 막 바짝 얼어가지고 <laughs> 예, 경황 없어 하다가 누구를 찾았나요? 네, 바로 점쟁이를 찾은 것입니다. 점쟁이. 그 점쟁이도 자기네 나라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브돌이라는 동네에 사는 발람이라는 술사를 불러오게 됩니다. 네, 점쟁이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발, 어, 뭐죠? 브돌이라는 땅이 모압, 모압 땅에서부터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육백사십 킬로미터면 어, 뭐예요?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멀죠? 서울에서 제주도 정도 될까요? <laughs> 네. 자, 미국으로 치면 서울, 아니, 서울이란다. 샌디에고에서부터, 샌디에고나, 어, 엘에이에서부터 저기 샌프란시스코 정도? 좀 못 미쳐서 하여튼 거의, 거의, 예, 어라운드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굉장히 먼 거리죠. 네. 차로도 한 여섯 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먼, <coughs> 먼 거리까지 이 점쟁이를 부를 만큼 이 누구죠? 발, 발락 왕이 굉장히 마음이 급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십팔 절 구 절 말씀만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굉장히 발람이 심지가 굳은 하나님의 선지자 내지는 하나님의 권위에 굴복한 회심한 점쟁이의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발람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 모압 땅까지 오는 여정을 쫙 계속해서 어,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이 여정을. 그리고 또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다고 하는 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도 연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예요? 신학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네. 신학을 연구했어요. 신학을 공부했어요. 하나님을 연구했어요. 왜요?
우리처럼 하나님의 뜻을, 올바른 뜻을 알고자 공부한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요? 순전히 비즈니스 때문에 연구한 사람입니다. 돈 벌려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점술로 하나님을 불러내서 어떻게 했나요? 어, 어떻게 하려고 했나요? 이스라엘의 미래, 미래에 대한 것을 점을 치고 또 그 대가로 모압 왕, 왕에게 아주 두둑한 복채를 벌려고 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돈 많이 벌려고. 예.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임해서 모압의 제안에 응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십이 절에. 그래서 처음에는 발람도 모압 사람들을 돌려보냈습니다. 돌려보냈어요. 네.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십이 절 말씀도 순수하게 보지 않는 성경학자들이 있습니다. 이 주석자들은 이 십이 절 말씀을 보고도 발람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순종한 것이 아니라 그저 누구죠? 이 사람들과 거래를 좀 거래 과정에서 좀 더 유리한 조건을 얻어내고자 하는 빌드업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도 뭐 그 뜻에 동의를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모압은 보다 격이 높은 신하들로 구성된 협상팀을 꾸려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전에는 뭐 국장이나 뭐 이런 정도로 왔다면은 지금은 차관, 장관급으로 해서 격상이 돼서 팀이 온 것입니다. <laughs> 그리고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 영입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바로 발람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만 보면 아까도 우리가 읽었지만은 굉장히 하나님의 사람의 말로 들립니다. 그렇죠? 굉장히 은혜롭게 들리고 하나님의 선지자와도 같은 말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그 믿음이 십구 절에 의해서 완전히 깨집니다. 반전이 일어나게 되죠. 십구 절에 보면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보리라. 네. 뭡니까? 말로는 굉장히 그럴싸하게, 예, 믿음 있게 이야기를 했지만은 발, 뭐죠? 모압의 조건에 굉장히 미련을 많이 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런 거예요?
야, 오늘 하룻밤은 자. 보통 거래가 캔슬이 되고 협상이 결렬이 되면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그냥 빠이빠이 하죠. 심플하게, 쿨하게. 예. 뒤풀이 같은 거 협, 협, 협상이 결렬이 됐는데 뒤풀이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같이 뭐 저녁 먹을 일도 없고. 네. 그래서 그냥 쿨하게 헤어지게 됩니다. 그게 정석이죠. 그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분명히 발람과 모압의 협상팀은 협상이 결렬됐어요. 표, 표면적으로는. 그러면은 그냥 돌아가야죠. 그 길로. 네. 가다가 뭐 중간에서 해 떨어지면 다른 여관에서 자든가 해야지요. 그런데 발락이 어떻게 해요? 자기 집에 자기를 청합니다. 이 밤에 오늘 하루만 여기서 자. 왜? 혹시, 혹시 하나님께서 내게 다른 말씀을, 생각이 바뀌셔서, 바뀌셔가지고 나에게 다른 말을 할지도 모르니까 오늘 하루는 여기서 한번 자봐. 내일 또 바뀔지도 몰라. 이렇게 여지를 주는 거죠. 누가 봐도 속보이는 제안 아니, 아닙니까? 네, 굉장히 미련이 남고 끝, 끝이 난 것 같지만 끝이 나지 않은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뜻에 순종한 것 같지만 불순종하려는 의지가 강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들도 이러한 환경에 많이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각자의 환경에서 각자 전공한 사업 분야에서 여러 가지 제안을 주고받을 수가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조건이 협상이 잘 되면은 어떻게 계약을 하고 또 사업을 더 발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협상하는 와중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부적절한 내용들이 오고 갈 수도 있고, 때로는 불공평한 내용들이 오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것저것 나한테 유리한 조건을 손익 계산하면서 따지고 효율성 등만 강조를 한다면 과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들도 발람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결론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가 생활의 방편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먹고 사는 일에 집중할 때에 이런 여러 가지 것들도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바로 이십 절에 나옵니다. 이십 절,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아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시 가라고 하고 계십니다. 얼핏 보면 하나님께서 발람의 그 강한 의지에 굴복하신 것처럼 발람의 그 강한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칼빈의 주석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해석이 있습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허락은 풍자적이다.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머지, 아, 기뻐하신 나머지 허락한 것이 아니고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거듭 거역하고 가기를 소원했기 때문에 그의 자유의지에 따라 거역하는 상태를 그대로 방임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라고 해설하고 있습니다. <laughs> 뭡니까? 칼빈의 해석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발람이 하도 잔머리 굴리고 막 요리뺀질 조리뺀질 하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래, 네 맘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하지만 결과는 책임 안 진다. 이겁니다. 그거는 네가 선택한 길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자, 사람이 자기 욕심에 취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를 결심하면, 그리고 그 뜻이 완고하면은 하나님은 더 이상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저도 예전에 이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죠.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십 년대 중후반에 음반회사에서 일하면서 당시에는 뭐 에스엠도 없었고 뭐 와이지도 없었을 당시 저도 엔터테인먼트로 성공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coughs> 새벽 두 시, 세 시에 방송국 한 바퀴 삥 돌고 막 차 여의도 한 바퀴 한가운데 세워놓고 하나님, 저 이 바닥에서 성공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내두셨어요. 놔두셨어요. 그래서 나는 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나? 주시는 건가? 라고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은혜인가, 은혜가 제가 결정적인 어떤 선을 넘으려고 하는 그 시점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길은 막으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은혜죠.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짜증이 났었는데 일이 될 듯 될 듯 하다가 잘 안 되고 안 되고 막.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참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그 마음에 굉장히 강하고 의지가 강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 선을 넘어가는 것조차도 방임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러는 그 사람들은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섭리에 함께하는 역사에 동참하는 동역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뭐가 될까요? 하나님의 섭리에 이용되는 도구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이 될지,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에 이용만 당하는 존재가 될지는 우리들 각자의 선택에 달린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피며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때로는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면서 기꺼이 동역, 동역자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